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흑도라지 정현숙이 오늘 문경밭에 제가 토종도라지를 지금 현재 3년째 키우고 있는데요. 잡초가 많아가지고 어제 도라지 순 따고 오늘은 이제 잡초 좀 뽑으려고 그래요. 고래는 이 잡초가 잘 크는데 도라지 있는 데는 잡초가 못 크고 있어요. 왜냐하면 도라지가 먼저 자리를 잡아 버려 가지고. 근데 이제 도라지가 띄엄띄엄 이제 없는 데가 있어요. 그런 데는 잡초가 자리를 딱 저그들이 지자리 냥 하고 있는데, 제가 아침에 오늘 오후에 3시 이후에 비가 온다 하길래 뭐 마땅히 할 것도 없고 이래서 어차피 연휴라서 택배가 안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밭에 와가 잡초나 좀 뽑으려고요. 이렇게 고래가 잡초가 많아요. 이 도라지 있는 데는 이 개망초 이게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여기 이쪽 가스로 조금 잡초가 좀 무성해요. 그래서 뽑을 수 있는 만큼 뽑고 쉬엄쉬엄 새소리 들어가며 작업하고 있어요. 이런 뭐 개망초가 장난이 아니에요. 우리가 작년 가을에 이거 저거 뭐야 그 장마 오고 이러는 바람에, 그리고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저기 밭에를 좀 한 시기를 늦췄었어요. 그랬더만은 딱 풀이 내 키보다 더 큰 풀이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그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래요. 제가 저쪽 쪽에는 보면은 잡초가 거의 없죠. 제가 잡초를 거의 잡았거든요. 아주 도라지 밭을 밀고 붙여 놨었는데 한 해 그 가을에 그래 씨가 나기 전에 풀을 다 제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아주 그냥 이밭저밭 난리가 났고, 올 봄에 제가 요거 4월 1일 날 2일 날 요 파종을 했거든요. 파종을 지금 엄청 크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저쪽에 이제 도라지 밭 옆에 저기 노란 바구니 있는데 저기도 지금 도라지 파종을 했어요. 근데 와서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장난 아니거든요. 원래 열을 때 요는 골이라서 풀이 많죠. 열을 때 풀을 손으로 다 호미로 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속속속속속 뽑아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는 또 희한하네. 유별스럽게 파란 데가 있네요. 이게 뭐지? 그리고 여기 도꼬마리가 진짜 많아요. 이 전부 이게 도꼬마리거든요. 이게 도꼬마리. 이거는 씨가 들어가 있으면 금방 한참 있다가 올라오고, 여기는 뭐 풀이 유별스럽게 많이 났네. 이거는 명아주예요, 명아주. 지금 이 올라오는 게 요 명아주거든요. 요런 거는 바레이 풀이고, 이는 바레이가 제일 무서워요.
밭에. 왜냐면 도라지 밭에 바래기가 나면은 이 작업하기가, 그리고 열을 때 딱 뽑아줘야 돼. 아주 어릴 때 열을 때 이렇게 뽑아주면 되거든요. 손으로 이렇게. 이런 명아주 봐. 아직 도라지는 5월 한 달이 지났는데도 아직 나지는 않고 있어요. 조금 있으면 이제 하나 둘 올라오겠죠. 저쪽에는 올라왔던데 여기는 아직 안 올라왔네요. 이놈 명아주가 이 장난이 아니에요. 도라지는 심어놓고 2년 정도는 풀 뽑는다고 정신없어요. 이 대충 8번, 9번을 8번, 9번을 뽑아야지 이제 작업이 끝나는데 저기는 무엇이 떨어져 있노? 그리고 원래는 저희들이 4월 26일쯤에 저쪽에 3년짜리 저기는 도라지 파종을 했는데, 그래 되면 잡초를 좀 덜 뽑을 수가 있어요. 늦게 심으면. 근데 문제는 가뭄이 들게, 봄에 비가 안 오고 가뭄이 들게 되면 씨앗이 발화가 하나도 안 돼요. 이봐요, 여기. 이거 전부 다 도꼬마리예요. 도꼬마리가 아우 장난이 아니야. 도꼬마리가 비염 뭐 이런 데 좋다고 씨앗 맺으면은 따가지고 불 거슬러서 법제해가지고 물 끓여 차 끓여 먹고 하기도 하죠. 아, 이놈 바래이 봐. 여기는 바래이가 엎었어요, 엎었어. 지금 씨앗이 났는 게 여기는 신기하게 똑같이 심었는데 발화가 여기는 아주 조금 발화가 됐더라고요. 어제 보니까. 내가 어제 요렇게 싹 봤는데 여기는 발화가 됐어요. 요 올라오는 게. 요런 게 이제 도라지거든요. 요 조그만한 거. 여기 도라지인데 이쪽에는 어유 발화가 됐고 다른 데는 하나도 안 났어요. 희한하게. 왜 그런지 여기만 다 똑같이 따뜻할 텐데 여기가 유별스럽게 더 햇빛이 빨리 드는지 다른 데는 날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 땅속에서 지금 열심히 살아볼 기라 꿈트겠지요. 머리랑 섞어서 직파를 했는데요. 원래 이렇게 뽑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손으로. 이거를 한 10번을 해야 돼요. 1년에. 올가을에. 이게, 아이고, 이게 도꼬마리잖아요. 이놈의 도꼬마리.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도꼬마리가. 요 보세요. 요 있죠, 요. 요게 땅속에 묻히면 다 살아 올라와요, 요게. 너무 자식들, 요 봐요, 요. 진실의 도꼬마리를.
궁뎅이 잘못 안 주면 도꼬마리 밟으면 따가워 죽습니다. 이게 도꼬마리거든요. 이 전부 도꼬마리. 나쁜 도꼬마리. 이제 비가 온다는데 비가 오면 이 잡초가 엄청 크겠죠. 자, 오늘도 저는 밭에 도라지 밭에서 열심히 작업을 할 겁니다. 연휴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건강하세요.